송혜령 선수도 지금은 확실하게 승기를 잡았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네, 아까와는 좀 다르죠. 아까는 굉장히 신중한 선택을 했더라면은 네, 지금 손이 빨리 나오고 있네요.
삼십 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네, 두 선수의 손이 좀 빨라졌는데요.
네, 이제는 바둑이 큰 자리도 없고요. 우변 쪽에 막으면 더 이상 큰 자리는 남아있지가 않아요.
삼십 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네, 정말 바둑이 만만치 않았던 것 같은데 네, 저희가 보고 나서부터는 네, 계속해서 강지수 선수가 네, 실수를 하면서 네, 송혜령 선수가 이득을 봤거든요.
네. 백이 하변을 좀 움츠러든 이후에는 흑의 우세로 갔던 것 같아요.
네, 이 바둑의 확실, 확실한 패착은 지금 이수, 네, 입구자로 하변을 받은 게 네, 이 바둑의 패착이죠. 그 수로, 그 수로 그래도 좌변 쪽을 두던지 좀 다른 쪽을 뒀더라면은 집으로는 그래도 백도 할만했거든요.
삼십 초. 하나, 둘, 셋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두 번 남았습니다.
네, 여기서 돌을 걷었습니다.